옥쌤
민쌤! 우! 휴가철이에요. 여러분 휴가 준비 잘 하고 계시나요?
네.
휴가 가실 때 파마를 하는 게 좋을까요?
염색을 하는 게 좋을까요?
파마가 좋지. 끝에가 이렇게 딱 말려 있으면 머리 묶었을 때도 상큼하고 드라이 할 필요가 없잖아. 어서 당장 놀아야 되는데 안 그래?
아니, 염색이 더 낫지. 염색은 했을 때 하고 갔을 때 그 기분, 이제 여행의 기분의 2배가 되는 것 같아.
파마는 뭐 하면은 <laughs> 기분이 두 배 안 좋아진대? 아, 난 파마를 했으니까 기분이 별로네 이러고 염색한 사람들은 예! 이래? 어?
아니, 보거나 이렇게 여행 다니면은 막 이렇게 창밖에 비치는 나의 모습이나 그런 거 봤을 때
그러지. 안으로 쏙 들어가 있으면 얼마나 깔끔해. 귀엽게 쏙 S컬 짱!
염색을 하면 완전 이쁘잖아. 이게 발랄해 보이고 와, 너무 좋아.
물에 몇 번 한 담금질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<laughs> 한 번만 해도 색이 쭉쭉 빠지긴 해.
빠지지만 그것도 변화야. 그런 변화가 확확확 있는 게 염색밖에 없어.
야, 파마도 엄청 변하거든. 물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찍 뻗어갖고 어? 물에 빠지면 뭐든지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말리고 나서 이렇게 좀 예쁘잖아. 묶었을 때도 예쁘고 스타일의 끝부분의 뻗침을 다들 싫어하니까 여러분도 역시 끝부분이 뻗치면 안 예쁘잖아요. 들어간다던가 까진다던가 묶을 때도 이쁘고 끝에 처리가 되게 이뻐.
그래, 그 파마는 그래, 민쌤 말처럼 자연스럽고 이쁜 건 인정하는데 염색에 있어서 염색을 하고 갔을 때 그런 이게 정말 아까도 말했던데 염색을 했을 때 그 기분은 정말 이게 끝까지 간다니까.
그렇지.
그 여행 내내 끝까지 가. 그 기분이 너무 <laughs>
그러면 파마는 <laughs> 왜? 파마는 어이구야 나도 염색할 걸 그랬네 이래야겠네.
그러지 않을까?
안 그래.
그래.
아내가 똥 들어가잖아. 드라이할 시간도 줄어들고.
봐봐. 봐봐. 저 멀리서 봤을 때, 염색, 밝게 염색하는 사람과 외부 이렇게 이렇게 있는 사람과 봤을 때 염색에 눈이 먼저 가잖아. 그리고 사진 찍었을 때 더 이뻐.
그래, 이쁘다 하자. 여러분 파마 하지 마세요. 파마는 기분도 두 배 안 좋고 사진 찍었을 때도 이쁘진 않으니까 파마 하지 마세요.
<laughs> 그 말이 아니잖아.
염색하세요. 뭐 어쩌라고.
<laughs>
정보를 모아보니까 그게 나오는데 뭐.
그래,
파마도 예뻐. 파마도 예쁘다고. 묶었을 때 이쁘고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지고 볼륨감도 있고 정도의 차이에 따라 끝도 이쁘고 전체적으로 볼륨감도 얻을 수 있잖아.
그럼. 좋아.
기분은 어차피 두 개 다 비슷하게 좋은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 옥쌤이 <laughs> 염색을 더 좋아하니까 과하게 두 배 좋아. 만족감이 오래가. 이런 거지. 색감은 금방 빠져.
색감 빠져도 그 빠진 게 이쁘잖아.
뭐가 이뻐?
왜?
칙칙하고.
<laughs>
안 칙칙해져?
내 눈에는 안 칙칙해져.
하나도 안 칙칙해. 아, 뭐래.
그래, 하나도 안 칙칙해. 너 나왔네.
겁나 똑같이 칙칙해지지. 휴가 바로 직전에 하면은 만족감은 비슷해. 파마는 좀 더 끝처리가 혹은 디테일감이 좋은 거지. 그래서 파마가 좀 더 좋지 않을까? 모발을 끝 라인의 변화, 묶었을 때, 묶지 않았을 때 들어가고 디테일 있고 풍성하고 모양새 있고 강렬하지.
염색도 이렇게 여행 가기 전에 일주일이나 일주일 안 사이에 염색을 하고 나서 이제 여행 가잖아? 그럼 그 뭐든지 좀 이렇게 사진 찍거나 이렇게 다닐 때도 좀 재미는 아니고
<laughs> 두 배 더 즐겁다 해라 또.
<laughs> 만족감이 있다니까?
파마는 만족감이 없는 것 같네.
<laughs> 잠깐만 있어봐. <laughs> 염색을 하고 이렇게 사진 찍으면 참 생동감 있게 나와. <laughs>
그래. <laughs> 파마하고 사진 찍으면 생동감이 죽나 보지? 셔터 누를 때 생동감이 막 절반으로 뚝 떨어지나 봐. 그런 표현 말고 없나 봐요.
염색을 정말 쨍하게 이쁘게 하고 가면은 사람들 이목을 끌 수가 있어. 와, 뷰티풀 헤어라고 할 수도 있다고. 같이 사진 찍자고도 할 수 있을걸.
<laughs> 뭐래? 아무 말 대잔치네.
인싸가 되는 거야, 그 사이에.
인싸. 아, 기가 막힌다.
그럼 파마는 염색보단 좀 그 밑이야.
파마는 뭐? 파마는 뭐? 왜? 이유는 뭐야?
이유는
밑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를 말해줘봐.
여행 그런 데 가보면 대부분이 그렇게 파마를 하고 있어.
평균적인 거니까.
근데 염색이 더 눈에 띄어. 파마와 염색 중에 뭐가 띄어?
파마.
답은 정해져 있어. <laughs> 그 답을 얘기해.
<laughs> 답정 너. 답정 너. 파마.
염색이잖아.
파마지.
염색이 눈에 더 띄잖아.
파마야.
제가 말하는 눈에 띄는 거는 갈색은 아니에요. 염색.
이게 너 취향대로 말하지 말고 어필할 수 있는 걸 어필하시라고. 어? 어필할 수 있는 걸 어필해.
뷔페 먹고 싶다.
아, <laughs> 뭔 헛소리야.
갑자기 머릿속에서 떠올랐어, 뷔페란 단어가.
답답하다.
이게 도돌이표야.
너가 이상해.
너가 이긴 것 같아.
너가 너무 감정적으로 말한 게 그래. 감정에 치우쳐가지고 <laughs> 데이터 없이 감정만 두 배 좋아요. 이게 최고. 이러니까 그러지.
색깔이 이뻐.
왜 두 배 더 좋아?
두 배?
그거
머리가 쨍하니까, 머리카락 색깔이 쨍하니까 뭐든지 기분 좋다니까.
그게 문제예요.
왜?
둘 다 하면 최고지 사실은.
우와, 그러면 정말.
두 개 한꺼번에 하고 싶다 하면은 파마를 먼저 한 뒤에 며칠 있다가 염색하세요. 지금까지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투표 꼭 하시고요. 여기 투표.
<laughs>
다음에 또 봐요. 빠빠이.
안녕. 뷔페.
아, 뭐래 갑자기 뷔페 이상했어.